안녕하세요. 레버리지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2024년 8월 30일 금요일 오늘의 증시 날씨, 일단 소나기는 그쳤다. 미국 증시가 어제의 폭풍 하락을 뒤로하고 오늘은 차분한 분위기 속에 거래를 마쳤다. 경기 침체와 거리가 먼 각종 지표들 덕에 중소형 종목들을 추종하는 러셀 2000이 0.8% 상승했고 그 외 종목들은 강보합권에서 머물며 오늘 밤 PCE 지표를 대기한다. 다음은 간밤에 나온 주요 굵직한 뉴스들이다. 먼저 미국의 2분기 개인 소비 지출 지표가 시장 예상치보다 살짝 낮은 2.8%로 집계되며 시장의 호재로 받아들여졌다. 미국의 2분기 GDP 역시 3%로 상향 조정되며 침체 걱정을 덜어내는 모습이며 실업수당 청구 건수 역시 큰 변화 없이 나타남에 따라 시장은 안도했다. 다음은 주요 증시 전망 소식들이다. 먼저 피치가 미국의 신용등급을 AA 플러스로 유지했다. 그리고 기대감이 너무 컸던 엔비디아의 주가 폭락을 두고 월가의 투자기관에서는 펀더멘탈은 여전히 견고하다며 일제히 매수 의견을 유지 중이다. 한편 야데니 리서치는 금리 인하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다음 달부터 건설 경기의 회복을 예상하며 주택 건설주를 주목하라 권유해 눈길을 끈다. 3배수 레버리지 ETF가 오늘은 큰 변동성 없이 오늘 밤에 발표될 7월의 PCE 소비지출 물가지수를 대기한다. 최근 들어 가장 많이 빠져있는 반도체가 과연 다시 부활할지가 오늘 밤의 관전 포인트이며 변동성 끝판왕 반도체와는 달리 바이오 섹터를 비롯한 미국의 지역은행 ETF 등등은 비교적 견고한 모습으로 금리 인하 기대감을 선반영 중이다. 이배수에서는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나쁘지 않았으나 엔비디아와 AMD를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반도체 ETF USD의 7.1% 하락이 눈에 가시다. 그와는 반대로 전기차 ETF EVEV는 줄하락 끝에 오늘은 8.32% 폭등했다. 그리고 비트코인도 어제의 큰 하락 후 더 이상의 추가 하락은 허용하지 않은 가운데 오늘 밤을 대기한다. 곱버스 ETF가 대승 뒤에 오늘은 잠시 숨고르기에 들어가며 이번 주 또 하나의 빅 이벤트인 7월의 PCE 소비자지출 지표를 대기 중이다. 일단 월가의 예상치는 지난달보다 소폭 상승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 가운데 과연 시장을 흔들어 놓을 결과가 나올지는 의문인 상태다. 실제 곱버스가 가장 기대하는 것은 다음 주에 나오는 고용지표이다. 고용이 확연히 꺾였을 때 시장이 어떻게 발작하는지 똑똑히 확인했던 곱버스이기에 그 기대감은 그 어느 때보다도 더 크다. 다음은 불즈 ETN 내 15개 개별 종목들 소식이다. 엔비디아가 억울하게 털리면서 반도체 전반의 분위기가 좋지 않다. 반도체의 비중이 무려 3분의 1이나 되는 불즈 입장에서는 반도체가 살아나지 않고서는 추가 상승도 바라보기 어렵다. 과연 오늘 밤 회복의 실마리를 찾아갈 수 있을지 그 결과가 벌써부터 궁금해진다. 오늘의 추천 종목은 소파이다. 소파이가 개선된 실적에도 불구하고 회계 관행 리스크와 함께 공매도에 시달리며 주가는 반대로 역주행 중이다. 소파이는 대출과 관련된 매출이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만큼 미국 경제가 경착륙하고 실업률이 높아지면 무담보 대출 비중이 높은 여행들의 연체율도 크게 높아질 수밖에 없다. 경착륙 시나리오에 대한 잠재 리스크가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고 있는 것이다. 하지만 좋은 주식은 부정적인 여론이 팽배할 때 주워 담는 게 정석이라고 생각한다. 기존의 틀에서 벗어나 은행 혁신을 내세우며 핀테크 분야에서 큰 성장이 기대되는 소파이를 오늘의 템버거 후보 종목으로 자신있게 추천해본다. S&P 500과 다우지수가 신고가 행진을 거듭한다고는 하지만 개별 종목들로 놓고 보면 아직도 엉망진창이다. 특히나 반도체는 고점 대비해서 15% 넘게 하락해 있으며 중소형 개별 종목들을 놓고 보면 아직까지 제대로 된 수익이 없고 재무구조가 형편없는 회사들의 주가는 말 그대로 묵사발이 되어 있는 상태다. 난세의 영웅이 나온다고 했듯이 고성장 소형주들이 과매되어 있는 지금이야말로 템버거 종목들을 주워 담을 수 있는 일생일대의 찬스라고 생각한다. 잘 둘러보면 아직도 기회투성이다. 현재 상황에만 매몰되어 있지 말고 다가올 미래를 내다볼 줄 아는 지혜로운 투자자가 되자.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내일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